안녕하세요, 꾸뿌아빠입니다. 아이폰 9의 출시일과 기능적인 면을 비교해보고 구입해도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된 정보는 4월 15일 출시, 그리고 그 다음 주인 4월 22일 이후 1차 출시국부터 순차적으로 제품을 볼 수 있고 국내는 5월 중 출시가 예상됩니다. 가장 큰 관심을 받는 가격부터 알아볼게요. 아이폰 8에 비해 드라마틱한 차이가 나지 않는 스펙과 바이러스 영향으로 미루어 보아 $399 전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8이 64기가에 $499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이 제품의 강점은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아이폰 8에 적용됐던 3D 터치는 햅틱 터치로 바뀌고 램은 3GB, 디스플레이는 예상대로 LCD가 탑재, 1334, 750 픽셀의 해상도, 1400만 대 1 명암비, 625 니트 최대 밝기로 전작과 동일하고 세로 138.5, 가로 67.4, 두께 7.8mm인데요. 전작보다 0.5mm 두꺼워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역시 같은 폼 팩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크기에 큰 차이가 없지만 후면 재질이 유광에서 무광으로 변하고 유리 소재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플래그십 아이폰 11 모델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무선 충전이 지원될 가능성이 조금 열린 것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무선 충전은 가격을 고려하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외 소재는 애플워치나 아이폰 11처럼 알루미늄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휴대폰 색상은 레드, 실버, 블랙 세 가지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메라는 후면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 f1.8 조리개, 광학 OIS, 인물사진 모드가 지원될 수 있습니다. 전면은 700만 화소 카메라, f2.2의 조리개로 카메라에 치중하는 요즘 추세를 반영하지는 않았지만 구형 카메라가 적은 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폰 성능은 오히려 더 좋아질 듯 합니다. 제 예상과는 달리 A13 칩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칩셋은 성능, 전성비 모두 이견이 없을 만큼 훌륭합니다. 보급형 모델에 지원된다고 하니까 무척 기쁜데요. 자동차로 생각하면 일반 차량에 슈퍼카 엔진을 달았다고 표현하고 싶어요. 아이폰 9은 최고의 성능과 저렴한 가격이 매력적인데요. 아이폰 11 프로를 구입할 돈으로 아이폰, 아이패드, 에어팟까지 사고도 남는 애플 제품치고 혜자스러운 제품입니다. 학생이나 심플한 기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찰떡 같은 아이폰 9을 제품 정식 발매되는 대로 자세한 리뷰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